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영상에서는 고환율 시대의 삼십 대 직장인은 어떤 자산 전략을 가져가야 하는가, 이 주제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먼저 최근 중요한 경제 뉴스부터 짚고 가겠습니다. 한국은행은 지난 십일월 이십칠일 기준금리를 이 점 오공 퍼센트로 동결했습니다. 이번이 벌써 네 번째 동결 결정입니다. 왜 이렇게 결정했을까요? 가장 큰 이유는 환율과 금융 안정성 때문입니다. 요즘 원달러 환율이 매우 높은 수준에서 움직이고 있고 부동산 시장도 여전히 불안 요소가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단순히 금리가 떨어지겠지 하고 기다리는 시기가 아니라 자산을 어떻게 설계할지 전략을 세워야 하는 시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 질문부터 해볼게요. 내가 이미 집이 있는데 굳이 투자를 또 해야 할까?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시죠. 하지만 결론은 명확합니다. 집은 거주자산이고 투자자산은 따로 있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집은 내 삶의 기반이 될 수는 있지만 현금 흐름을 만들어주지 않기 때문입니다. 지금 삼십 대 직장인들은요, 이자 상환을 해야 하고 생활비는 오르고 아이 계획하거나 교육비 고민되고 남은 돈은 많지 않은 구조입니다. 그래서 더욱 계획적인 자산 배분이 필요합니다. 십 년 뒤를 잠깐 상상해 보겠습니다. 대출은 좀 줄었을 수 있을 겁니다. 집값은 올랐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생활비, 교육비, 의료비는 지금보다 훨씬 많이 들 가능성이 큽니다. 즉, 자산은 있는데 여유가 없는 구조가 되는 거죠. 이걸 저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종이 위에서는 부자지만 지갑은 항상 빡센 구조죠. 이걸 피하려면 지금부터 포트폴리오 설계가 필요합니다. 앞으로 십 년 어떤 경제 환경이 펼쳐질까요? 세 가지 흐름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에이아이 기술 산업 중심 경제. 두 번째, 달러 중심의 글로벌 자본 흐름. 세 번째, 인플레이션과 금리 변동이 계속 반복되는 구조. 이 세 가지를 합치면 결론은 하나입니다. 원화 중심 자산은 위험해지고 글로벌 자산 분산은 필수가 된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정리했습니다. 현실적인 포트폴리오입니다. 지금 구조를 기준으로 가장 현실적인 자산 배분안을 제안드립니다. 첫째, 십 퍼센트 현금입니다. 생활비 비상금 용도입니다. 투자할 여유가 있어도 최소 이 정도 현금은 남겨두셔야 합니다. 둘째, 십 퍼센트 달러 자산입니다.
달러 엠엠에프나 미국 단기 국채가 여기에 해당됩니다. 이건 큰 수익이 목적이 아니라 환율 변동에 대비하는 보험 역할입니다. 셋째, 십 퍼센트 국내 채권형 이티에프. 변동성이 클 때 마음을 지켜주는 역할입니다. 포트폴리오의 안전장치죠. 넷째, 십오 퍼센트의 한국 주식이나 이티에프입니다. 다만 대형주와 안정섹터 중심이면 좋습니다. 다섯 번째, 이십오 퍼센트의 미국 글로벌 성장 이티에프입니다. 여기가 핵심 성장 엔진입니다. 에스앤피 오백, 나스닥, 반도체 이티에프 등이 여기에 들어갑니다. 여섯 번째, 십 퍼센트의 미국 배당 이티에프입니다. 이건 결코 잊으시면 안 됩니다. 앞으로는 현금 흐름을 만들어주는 자산이 매우 중요합니다. 일곱 번째, 오 퍼센트의 금이나 원자재입니다. 이건 인플레이션과 경제 충격에 대비하는 안전벨트 역할입니다. 마지막으로 오에서 십 퍼센트 비중의 암호자산입니다. 비트코인 등 장기 관점에서 옵션 자산으로 보시면 됩니다. 이건 선택 영역이지만 미래 구조 변화 가능성을 고려하면 완전히 배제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 설계의 근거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기준금리가 이 점 오공 퍼센트로 동결됐다는 것은 당분간 금리 인하가 쉽지 않다는 의미입니다. 그렇다면 예금만으로는 의미 있는 수익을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두 번째, 환율 리스크가 여전한 만큼 달러 자산, 글로벌 자산에 일정 비중을 두는 것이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합리적입니다. 세 번째, 기술 변화와 산업 재편이 빠르게 일어나고 있으므로 글로벌 성장주 중심의 분산 투자가 향후 수익성과 안정성을 동시에 담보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마지막으로 물가와 생활비의 상승을 감안하면 단순 자산 보유보다 현금 흐름을 생성하는 자산, 예를 들어 배당주, 채권, 인플레 헤지 자산 등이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정리한 내용을 통해 제가 강조하고 싶은 메시지는 다음과 같습니다. 자산의 가치보다 자산의 구조가 중요해진 시대입니다. 지금 당장은 집 한 채, 직장, 월급, 이 모든 것이 괜찮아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물가와 금리, 환율, 산업 구조의 변화가 빠르게 일어나는 지금, 그런 평범한 구조만으로는 십 년 후 안정된 삶을 보장받기 어렵습니다. 단순히 집 한 채를 가진 것이 안심이 아니라 집, 글로벌 자산, 현금 흐름 자산, 분산된 투자 구조가 진짜 안전망이 됩니다. 그 의미에서 지금이야말로 재무의 구조를 바꾸고 미래 십 년을 설계해야 할 결정적 분기점입니다.
여러분이 만약 지금 행동을 시작한다면 십 년 후에는 단순히 자산이 늘었다가 아니라 삶의 여유와 선택지, 리스크 방어력을 동시에 가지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이 앞으로 십 년을 준비하는데 작은 나침반 역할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월 투자 금액별 실전 포트폴리오 설계를 구체적으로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궁금한 내용이나 본인 상황을 기반으로 한 포트폴리오 상담이 필요하신 분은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복덕방 표소장이었습니다.